짧게 하나만 더 할까요?
너의 마음을 모두 내가 가질 수는 없을까? 가진다는 말이 좀 그렇지. 나도 알아. 물건도 아닌 걸 담을 데도 없겠지만 가끔 생각해. 말은 안 되는데 밤은 더 깊어지고 다시 조용해지면 너를 보고 싶은 마음이 또 번져나오고 흘러나온 마음이 닦을 수도 없이 넘쳐 밤을 가득 채워 난 바보가 돼. 어떻게 네 마음을 내가 가질 수가 있을까? 이렇게 예쁘고 너무도 멀리 있는데 너는 저 별나라 내가 보이긴 할까? 근데 욕심나 말이 안 되는 것들이.